발표하면서
누구세요? 어머, 저 초상권 있어요?
텍스트로 좀 그냥 넣어주세요.
네?
그러면 안 돼?
사진에서 텍스트.
총장님 인터뷰에서 조용하면 안 하신다고, 조용 안 하면 안 하신다고.
안 해, 시끄러. 안 한다고? 안녕하세요. 미래교실 네트워크의 귀염둥이 말구 정찬필입니다. 저는 선생님들을 도와서 여러 가지 대외적인 협력과 그다음에 펀딩도 기금도 돈도 이제 마련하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정책 전략들을 세워나가는 데 되게 이제 기여를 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성과는 별로 안 나오는, 그렇지만 어쨌든 잘 해보려고 하는 이제 중입니다.
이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소통하는 그런 인간 이대식, 대표 이대식이 되고 싶은 게 제 가장 큰 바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저는 경혁입니다. 미크에서 엄마처럼 살고 싶었으나 엄마가 못 되고 그냥 마음대로 살고 있는 경혁입니다. <laughs> 가장 큰 일은 캠프 연수 기획이고요. 파주, 양평 이런 사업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살짝 조금 일하고 있습니다.
교사 연수 캠프를 운영하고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이 캠프를 접하는 선생님들과 모든 이런 연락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대내외 협력, 국내외 여러 가지 커뮤니케이션 및 인턴들 관리, <laughs> 사무총장님께서 신경 못 쓰신 짜잘한 일들과 그리고 사무실 분위기 메이킹 담당하고 있고요.
저는 경영지원실의 전민서라고 합니다. 저는 미크의 안살림을 맡고 있고 제가 안살림을 맡은 만큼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업무는 촬영이고요. 모든 캠프 촬영이나 캠프도 종류가 많죠. 솔루션 프로그램도 있고, 제일 중요한 거꾸로 교실 캠프, 선생님 참여하셨던 캠프들 다 기록 관리, 뭐 인터뷰 등등.
R&D팀 또는 인프라를 담당하고 있는 김상우 팀장입니다. 먼저 이렇게 찾아뵙게 돼서 영광스럽고요. 저희의 인연이 어느 정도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 쭉 건승하면서 함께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디자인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이정희입니다. 주로 하는 일은 홍보가 필요할 때 브로셔를 만들고 웹사이트 관리를 하고 선생님들께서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팀버스도 이제 업데이트나 주기적인 업데이트나 뭐 디자인 부분 변경할 게 있으면 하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교실네트워크 연수기획팀 김윤기입니다. 팀버스나 대식쌤을 통해서 먼저 저를 알게 되신 분들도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이번에 대식쌤이 올리신 그런 영상, 그 노래를 만든 <laughs> 작곡가이기도 하고요. 지금은 연수기획팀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
미래교실네트워크 주번 선생님 되신 걸 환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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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대한민국 교육에 정말 큰 나무가 돼주시길 바랍니다.
미래교실 네트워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미래교실 네트워크가 선생님들로 인해서 더 원동력을 가질 수 있게 저도 더 열심히 지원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는 저를 찾아주시면 돼요. 다른 직원들도 많이 있지만 일단 제가 선생님이었고 제가 주번 경험이 있기 때문에 가장 많이 알고 있다, 가장 많이 이렇게 그래도 연결해 줄 수 있는 그런 고리가 될 것 같아요. 저를 찾아주세요. 언제든지.
Welcome to 미크랜드고요. 선생님들께서는 드디어 이렇게 새로운 아주 신선하고 발랄하고 재미있는 세계 최고의 교사 커뮤니티의 핵심 멤버가 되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미래교실네트워크 대표 이대식입니다. 신규 주번쌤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소통과 협력으로 가는 우리 미래교실네트워크 구로뽕의 세계로 함께 빠져봅시다!
미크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laughs> 어서 오세요.
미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